안녕하세요. 하이시입니다. 오늘은 집에 있는 퍼스트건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방금 다 조립 완성된 퍼스트건담 MG 3.0이 있습니다. 이거는 손가락이 움직이는데 손가락이 빠져서 오른쪽 손은 손가락이 두 개고 왼쪽 손은 손가락이 세 개입니다. 또 빠지게 생겼네. 이제 저희 집 좀 저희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건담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바로 언리시드 건담 퍼스트 30만원짜리입니다. 와, 이거 참고로 6개월 걸렸습니다. 여기 뭐 다리도 막 부러졌는데, 하여튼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. 이거랑 MG랑 PG랑 크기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거의 허벅지까지는 옵니다. 높이가. 완전 멋있네요. 얘 한번 방패 한번 착용시켜 보겠습니다. 일단 바주카포 좀 떼고, 바주카포 일단 떼고 방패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패 됐다. 방패를 착용하니까 훨씬 멋진데요? 이거 방패 바주카포까지. 예. 방패 바주카포까지 하면은 진짜 못 찍겠는데? 근데 끼다가 방패 떨어지면 욕할 수도 있어. 하여튼 언리시드 얼굴 한번 보시죠. 리얼한 얼굴. 얼굴, 얼굴, 얼굴. 얼굴 진짜 잘생겼다. 살려줘.
이게 이런, 아우 이거 왜 이래, 아우 이걸 하자. 이런 쪼꼬미들과는 다르게 이 퍼스트 얼리시대 장점은 뭐 금속 같은 게 돼 있어요. 금속. 이거 금속 맞죠? 이거 금속 철인가? 하여튼 이게 되게 부들부들거리고 차가워요. 여름 때 진짜 이거 만지면 진짜 시원하겠다. 근데 그렇게 시원하진 않아요. 또 이 큰 건담도 이건 끼워보도록 하죠. 뭐 부서지면 제 탓이 아니죠? 어차피 제 건데 안 돼. 부러지면 돼. 6개월. 안녕하세요. 저는 얼리시드 퍼스트 건담인데 성원이 빠져서 죽었습니다. 일단 쪼꼬미 한 방패 끼워봤거든요. 쪼꼬미 방패가 이렇게 멋지게 아주 끼워졌습니다. 여기 바주카포까지 되면 진짜 멋있겠는데 했는데 바주카포까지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그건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도 1시간 붙였는데 이게 그렇게 예쁜 건가 잘 모르겠네. 이거 방패에 스티커를 실수로 잘못 붙여가지고 이거 큰 방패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큰 방패, 작은 방패랑 똑같은 걸 이렇게 방패 창문이 내려왔다 올라간다는 말입니다. 이것도 똑같은데 이렇게 닫혀있잖아요. 원래는 열려있는데. 근데 이거는 방패가 떨어지면 또 다시 껴야 하기 때문에 귀찮아서 안 할래요.
왜 이리 안 서 이거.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거는 단순히 뭐 몇 분 정도인데 저는 이거 만들려고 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만들었어요. 아, 머리털. 아, 대참사. 좀 이따 돌아오죠. 제가 돌아왔습니다. 퍼스트 건담에 다시 방패를 이렇게 쥐고, 아, 손가락이 너무 잘 빠지고, 그리고 이게 코어파이트도 있어요. 이렇게 아주 코어파이트가 숨어있어요. 피지 만드느라 얼마나 힘드는 줄 알아요, 저게. 그리고 이 단점이 여기 뒤에 계속 흔들려가지고 그냥 본드로 붙여버렸어요, 그냥. 아니 이거 왜 이래 흔들게 흔들었어? 됐죠. 건담머리 합법 디피킹, 합법 디피킹. 다음 편에는, 다음 건담 시리즈에서는 유니콘 피지.